서울 지역 씨이오들이 모여 소통과 다양한 협력을 하고 있는 서울경제인협회. 이 안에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 남녀 혼성 합창단인 서울씨이오 합창단이 창단되었습니다. 기쁨과 슬픔을 함께하며 동고동락해온 지난 이 년, 우리는 많은 것을 이루어냈습니다. 서울씨이오 합창단은 이천이십이 년 창립되기 전에도 서울경제인협회 주요 행사가 있을 때마다 단발적으로 모여 합창 공연을 해왔습니다. 단발성으로 진행되어 오던 합창단을 이천이십이 년 상시 합창단으로 조직하고 매주 화요일 연습하기로 한 것입니다. 서울씨이오 합창단은 창립 이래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이런 중요한 행사를 위해 많은 임원과 단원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초대 김환용 단장님을 비롯해 많은 임원들의 헌신과 노력이 아니었더라면 이런 일들을 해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일대 임원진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서울씨이오 합창단은 연습실을 여러 번 이전했습니다. 신당동 투움 아트홀을 시작으로 이태원 루체홀, 지금은 동대문 구청에서 지원해준 동의보감 타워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창립 이 주년을 맞은 서울씨이오 합창단은 제이 대 백순복 단장을 중심으로 박훈 지휘자님, 박종희 부단장, 강명숙 부단장, 박창미 사무총장, 관재봉 사무총장 등으로 해서 이 대 임원진을 구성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합창 연습 시작 전에 라인댄스 등 새로운 배움의 장을 마련해 여러 회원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해온 서울씨이오 합창단 이천이십사 년 창립 이 주년을 맞아 올 한 해도 여러 공연을 성공적으로 해내고 우리 사회에 음악으로 희망을 전파하는 역할을 잘 수행해 나가겠습니다. 서울경제인협회 서울씨이오 합창단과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조금 더, 조금 더 흔들어요, 조금 더.